안녕하세요. 책으로 승부입니다. 세계 역사 이야기 근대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뀌는 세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음, 이때 영국의 어느 마을에서는요, 근육의 힘으로 기계를 돌리고 연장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어디서나 마찬가지였어요. 사람과 가축의 근육의 힘으로요, 사람들이 먹고 사용하는 도구를 만들었죠. 그래서 바람이 불지 않을 때는 마을 사람들이 몰려가서 풍차를 돌리기도 하고요. 개울이 있는 마을에서는요, 물레방아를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어떤 새로운 힘이 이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놨어요. 제임스 와트라고 하는 영국 사람이 증기기관을 완성했어요. 이 증기기관은요, 아주 간단한 작동 방식으로 움직이는데요. 보일러라고 하는 빈틈없이 꽉 막힌 쇠 주발에 물을 넣고 팔팔팔팔 끓여요. 물이 끓으면은 증기로 변하잖아요. 그러면 이 팽창된 증기가 실린더를 통해서 밖으로 빠져나가려고 강한 힘으로 솟구치는 피스톤을 밀어 올려요. 그런 다음에 증기의 일부가 빠져나가게 되면은 다시 밀어 올리는 힘이 약해져서 피스톤은 아래로 내려와요. 그래서 이 피스톤 운동의 힘을 이용해서 기계를 움직일 수가 있었어요. 이미 백 년 전에 프랑스 사람이, 그리고 칠십 년 전에 영국의 발명가가 증기기관을 발견을 하긴 했지만 제임스 와트는요, 연료를 적게 사용하고 강한 힘을, 어, 내는 방법을 발견해냈어요. 그래서, 어, 맷돌, 쟁기, 풀무, 펌프 같은 것을 증기의 힘으로, 어, 이제는 이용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무거운 짐을 나르는 수레나 배까지도 증기의 힘으로 갈 수가 있었죠. 증기기관은 이 서양 사람들의 삶을 바꾸어 놨어요. 음, 증기기관이 널리 사용되니까 석탄이 더 많이 필요했어요. 석탄을 캐내는 일은요, 아직도 사람의 손으로 해야 했거든요. 광부들이 땅을 파고 들어가서 석탄을, 어, 괭이로 이렇게 쪼아내어야 했어요. 그런데 땅속 깊은 곳에는요, 공기가 적잖아요. 곳곳에 광부들이 구멍을 뚫어서 공기가 들어오도록 했지만 그래도 땅 아래쪽에서는요, 공기와 맞닿지 않는 부분이 있었어요. 음, 굉장히 위험했어요. 그 안에서는요, 탄산가스와 질소가스가 섞인 질식성 가스가, 어, 뿜어져 나왔어요. 그것을 마시고 광부들이 쓰러지기도 했어요. 그런데다가 이 질식성 가스보다 훨씬 더 무서운 게 폭발성 메탄가스인데요. 어, 이 메탄가스 때문에 폭발도 일어난 거죠. 그래서 수많은 광부들은요, 질식을 해서 죽고, 가스가 폭발해서 죽고, 또 땅굴이 무너져서 죽었어요. 많은 광부들에게는요, 또 규폐라고 하는 무서운 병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음, 광부들이 그렇게 죽을 고생을 해서 땅속에서 석탄을 캐냈잖아요. 그런데 이 석탄을 태워서 어딘가로 보내야 하잖아요. 어떻게 보낼 수 있었을까요? 음, 석탄 더미를 실어 나르는 거룻배, 강을 이용해서 거룻배로 이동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배와 멀리 떨어진 곳에 이 기계들이, 증기기관들이 필요하다면 또 어떻게 이동하면 될까요? 바로 철도예요. 어, 석탄을 태워서 움직이는 기관차에다가 열차를 매달아 석탄을 실어 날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온 나라의 구석구석까지 철도가 놓인 거예요. 농부들은 무척 반대했어요. 기차 소리에 놀라서 암소의 젖이 말라버릴 거고, 닭들이 알을 못 낳을 거고, 작물들이 시들어 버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음, 건설자들은요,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증기기관차는 말이 끌고 있는 마차의 속도와는 비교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증기의 힘은요, 영국 사람들의 생활을 전혀 딴판으로 바꾸기 시작을 했고요. 이 변화의 물결은 곧 유럽과 미국까지도 퍼지게 되었습니다. 네, 증기의 힘으로 풀무와 펌프가 움직이고 배와 기차가 달렸어요. 그런데 미국에서는요, 또 새로운 기계가 탄생을 했어요. 바로 조면기라고 하는데요. 목화의 씨를 제거하는 기계였어요. 미국의 남부지방은 기온이 따뜻하고 습기가 많아서 목화가 잘 자라는 곳이에요. 어, 그래서 엄청나게 넓은 그 목화밭을 가진 농장 주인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수많은 노예들, 그다음에 품삯을 받는 일꾼들이 밭고랑을 들어가서 그 벌어진 목화송이를 따서 자루에 담았어요. 그런데 그 목화송이는요, 우리가 약국에서 만지는 그 솜과는 다르게 부드럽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씨가 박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목화를 자아서 씨를 뽑으려면요, 먼저 그 씨를 말끔하게 없애야 했어요. 매사추세츠 주의 출신인 엘리 휘트니라는 대학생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요, 미국 독립혁명 이후에 남부로 가서 공작소를 차렸어요. 어, 이 사람은 기계를 좋아하고 어려운 문제를 풀어내는 것을 특히 좋아했어요. 그러면서 이 엘리 휘트니는 목화송이에서 씨를 뽑아내는 그 노예들을 지켜보면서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롤러와 격자가 맞물려서 돌아가는 기계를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목화씨가 격자 밖으로 간단하게 나오는 원리를 이용을 했던 거죠. 이 기계 덕분에요, 목화 농장들의 주인은 꿈꾸지도 못할 만큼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어요. 농장을 더 넓히고 노예를 더 많이 사들이고, 그리고 목화 농사는 미국 최대의 산업이 되었어요.
음, 그리고 노예 수요도요, 백 배나 늘어났다고 해요. 그런데다가 미국 정부는요, 군대가 더 성능이 뛰어난 총을 갖게 하고 싶었어요. 그때 당시에 총은 일일이 손으로 만들어야 했는데 여러 부품들이 딱 맞는 총은 하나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부품은 다른 총에 쓸모가 없었던 거죠. 휘트니는요, 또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모든 총의 총신, 방아쇠, 공이가 모두 똑같은 크기로 만들어진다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아주 수백 개씩 똑같은 크기의 총신과 방아쇠와, 음, 공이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바로 표준화의 핵심인 호환성을 발견하게 된 거죠. 어, 이 휘트니는요, 미국 정부 관리들에게 총기의 각 부품들을 가득 담은 자루를 직접 지고 갔어요. 그래서 직접 조립을 하게 해보았는데요. 미국 군대의 모든 병사들에게 똑같은 총을 지급하기 위해서 휘트니를, 어, 총기 공장을 짓게 했어요. 이 휘트니를 시켜서 총기 공장을 짓게 했어요. 휘트니는요, 똑같은 크기의 부품들을 조립해서 어떤 기계를 만드는 그 새로운 기술을 유럽 사람들은 아직 모르고 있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바로 이 기술, 표준화, 이것을 아메리칸 시스템이라고 부르게 됐어요. 음, 곧 시계와 농기구, 조면기, 모든 종류의 기계들은요, 이 표준화라는 아메리칸 시스템에 의해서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음, 이 기술은요, 북아메리카 전 지역에 있는 공장들이 계속해서 돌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어요. 휘트니는요, 이 두 가지 기술을 발견을 했죠. 그래서 인간의 삶을 그 이전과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어떠셨나요? 과거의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현재와 미래의 삶이 좀 더 의미 있고 풍성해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